아키타입 러버지그입니다. 아키타입 러버지그는 헤드의 형태가 날렵하게 빠져 있어서 이런 수초라든지 장애물 돌파력이 뛰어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weed guard가 있기 때문에 커버나 장애물이 있어도 어느 정도 훅 포인트를 가드해줘서 weedless 성능이 뛰어난 그런 특징이 있고요. 스커트가 있기 때문에 루어의 볼륨감을 크게 보여주는 효과 플러스로 강한 파동을 내주는 그런 채비적 특징이 있습니다. 자, 러버지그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비중이 몰려있는 특징 플러스로 상대적으로 짧은 비율의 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액션을 줬을 때 상하 움직임의 액션 폭이 큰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뽀빠이 크로우의 평평한 플랫한 바디 플러스로 배 쪽 rib, 자, 그리고 두꺼운 집게발에 의해서 정말 유연한 상하 움직임 액션이 나오는 것이 러버지그와 조합했을 때의 뽀빠이 크로우의 특징입니다. 자, 요런 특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탁한 물색에서 정말 강하게 배스들한테 어필합니다. 날렵한 헤드의 형태, 그 다음에 weed guard, 스커트 플러스 뽀빠이 크로우의 유연한 상하 액션, 강한 파동까지. 그래서 밑걸림이 많은 곳에서 그런 것들을 극복해 나가면서 탁한 물에서 강한 파동과 큰 실루엣으로 배스들한테 어필하는 그런 액션적 특징이 있습니다. 러버지그로 커버를 공략할 때의 액션법입니다. 자, 우선은 커버에 캐스팅을 한 후에 커버 안으로 루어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합니다. 커버에 걸쳐져 있으면 라인이 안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커버 안으로 쭉 들어가는지 slack line이 쭉 빨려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바닥에 안착했다 그랬을 때 로드 워크를 통해서 루어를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고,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고, 다시 옆으로 공략. 루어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고 바닥에 착지했다 그러면은 리바운드 액션이 똑같이 나옵니다. 지그 섹션에 의해서 바닥에 착지하면 꿀렁 하는 1, 2차적인 액션이 나오거든요. 확인하고 다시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고. 커버를 공략할 때 아, 러버지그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방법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그 stroll입니다. 쉽게는 swimming 액션이라고도 하죠. 일정한 레인지를 천천히 오래 보여주는 이미지로 액션을 주시면 됩니다. 루어의 기본적인 액션은 상하 액션을 기준으로 루어가 너무 떠오르거나 가라앉는 게 아닌 레인지를 일정하게 유영하는 이미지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낚싯대를 일정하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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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쳐주시면 되는데, 자, 뽀빠이 크로우 같은 경우에는 7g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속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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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요 정도 속도감에서 일정한 레인지를 유지하면서 상하 움직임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7g을 사용하는데, 자, 유속이 있거나 물이 너무 탁해서 조금 더 강한 파동을 내야 되거나, 혹은 내가 지금 있는 지대가 높아서 루어가 너무 빨리 떠오른다 라고 하는 상황에서는 9g을 사용하십시오. 9g을 사용하면은 유속이 있거나 지대가 높아서 루어가 너무 많이 떠오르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일정한 레인지를 유지하면서 올 수 있습니다. 자, 뽀빠이크로우 보시다시피 부피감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 출시하고 있는 너무 큰 사이즈의 훅을 갖고 있는 러버 지그보다 이렇게 뽀빠이 크로우와 딱 매치했을 때 어느 정도 컴팩트한 사이즈의 러버 지그와 궁합이 상당히 좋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